심심한데 연애나 할까? 김박사의 연애 논문이야. 앞으로 남자 입장에서 여자들이 잘 모르는 남자 심리에 대해 다뤄보려고 해. 잘 부탁해. 오늘은 첫 번째 이야기야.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 하다가 술 먹다가 여사친이 궁금해하는 내용을 정리해봤어. 바로바로 남자가 이 여자랑은 진짜 찰떡이다 느낄 때 몰래 하는 행동 다섯 가지. 속궁합 잘 맞는 여자를 대하는 남자의 은근한 디폴트 행동들이야. 그거 알아? 남자들이 진짜 속궁합 찰떡이라고 느끼면 입으로는 잘 안 말하는데 행동은 딱 티나. 진짜 눈치 있는 사람은 벌써 눈치챘을걸. 오늘은 남자들이 속궁합이 진짜 잘 맞다고 느낄 때 입 밖에 내진 않지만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행동들 다섯 가지, 뻔한 거 말고 진짜 디테일하게 풀어줄게. 일. 씻고 나왔을 때 바로 옆으로 누운다. 그리고 안 씻겨도 붙는다. 이거 약간 현실적인 얘긴데 남자들 중에 깔끔 떠는 애들 많아. 관계 끝나면 혼자 씻으러 먼저 가고 옆에 붙는 것도 꺼리는 경우 꽤 있지. 근데 웃긴 건 진짜 잘 맞는 사람 만나면 그런 디테일 다 무너져. 씻었든 안 씻었든 몸에서 나는 체온, 땀냄새까지도 괜히 좋아. 그게 역치 이상으로 만족했을 때 나오는 반응이야. 심지어 먼저 씻고 나와서 나왔어 하면서 너한테 쏙 붙어 눕는 거. 그건 그냥 내 옆에 있고 싶다는 거야. 그게 안 맞는 여자랑은 안 되거든. 이. 이불 밑에서 장난을 많이 친다. 속궁합이 잘 맞는 여자한텐 남자들이 생각보다 애처럼 굴어. 예를 들어 이불 속에서 발로 장난친다든가 살짝 간지럽히거나 몸을 구겨 넣는 느낌으로 파고든다든가. 이게 뭐냐면 그 공간이 놀이의 공간처럼 느껴지는 거야. 그리고 그게 가능한 건 내 몸에서 느꼈던 편안함이 전신에 박혀있기 때문이야. 그냥 귀여운 척 하려는 게 아니라 신체적으로 너무 안정되면 남자는 장난기가 터져. 웃기지? 만족감이 쌓이면 본능이 어린아이처럼 행동해. 삼. 당신의 수면 루틴을 존중하고 기억한다. 이건 진짜 디테일한데 속궁합 잘 맞는 여자한테 남자들은 신기하게 페이스를 맞춰줘. 예를 들어서 너가 나는 잘 때 이불 덮고 자야 돼 조명은 무조건 끄고 자야 돼 왼쪽으로 누워야 편해 이런 걸 슬쩍 그걸 다음에 알아서 맞춰줄 때가 있어. 그건 너랑의 밤이 좋았다는 확실한 증거야. 다시 그 흐름 그 분위기를 그대로 복원하고 싶은 거거든. 단순히 잘 맞는다 또 하고 싶다 그래서 분위기도 같이 맞추는 거. 이게 뻔한 연락이 잦아진다 보다 훨씬 디테일한 신호야. 관계 중에 의외의 섬세함이 드러난다. 보통 남자들 관계할 때 리듬을 자기 위주로 잡는 경우 많아. 근데 진짜 속궁합 잘 맞는 여자랑은 섬세해져. 자기 페이스보다 내 리액션을 더 보게 되거든. 말은 안 해도 여기서 멈춰야겠다. 이건 내가 좋아하는 템포다. 이 타이밍엔 손을 잡아야겠다. 이런 디테일을 스스로 조절해. 그리고 뭔가를 자주 묻는 사람이 아니던 남자가 괜찮아? 어때? 지금 좋아? 이런 식으로 리액션을 챙기는 타이밍이 늘어났다면 그건 그냥 내가 진짜 마음에 든다는 거야. 그게 속궁합 잘 맞는 사람한텐 무의식적으로 나와.
일상 속에서 갑자기 스킨십 타이밍을 만든다. 잘 들어봐. 이게 핵심이야. 남자가 속궁합 잘 맞는 여자한텐 그날 밤만 기다리지 않아. 낮에도 스킨십 타이밍을 스스로 만든다. 예를 들어 장난처럼 안기기, 요리할 때 뒤에서 감싸기, 계단 올라갈 때 허리를 쓱 잡는다든가, 커피 들고 있을 때 팔짱을 자연스럽게 끼거나, 그냥 야한 생각 때문이 아니라 너랑 접촉하고 싶은 마음 자체가 올라온 거야. 그게 반복되면 그 남자는 네 몸의 감각을 기억하고 있는 거고 그 기억이 좋았다는 확신이 있다는 거야. 속궁합이라는 건 단순히 관계를 잘했다는 게 아니야. 그 사람의 호흡, 피부 반응, 체온, 템포, 감정선이 모든 게 너랑 딱 맞았다는 거지. 남자들은 말 안 해. 그냥 어제 좋았어 한마디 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지만 진짜 잘 맞는 사람한텐 이런 행동들이 하루하루 슬쩍슬쩍 스며들어. 그리고 어느 날 보면 그 사람이 너한테 애처럼 구는 이유가 다 있었던 거야. 혹시 너도 지금 생각나는 사람 있어? 그럼 잘 봐봐. 이 다섯 개 중에 몇 개나 하고 있는지. 말보다 행동이 많아진 남자, 그건 이미 몸이 너한테 중독됐다는 뜻이야. 심심한데 연애나 할까 김박사의 연애 논문 첫 번째 연구였어. 어때? 도움이 되었니? 앞으로 연애 관련 팁 많이 들려줄 테니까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꼭 부탁해.